지금 보시면은 이 건물 하나만 덩그러니 있거든요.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여기 안에 뭐 사람이 있거나 그러지 않고,
초등학교면 그래도 육 학년까지 있으니까 한 반당 이십 명 잡으면 그래도 한 백 명은 좀 넘어가지 않을까요?
네. 백 명이요? 인구가 오백 명이라니까요.
아,
<laughs> 어, 오, 학생이다.
안 넘어갔습니다.
친구야, 혹시 바쁘니?
바빠?
바빠? 잠깐, 아, 아, 바, 바쁘대.
아, 아, 아.
바쁘대. 선생님이랑 잠깐 인터뷰 해볼까요?
유치원 지금 올해 입학생이 하나도 없었대요.
여기 이 학교가요?
예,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오진오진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구가 적은 동네에 가볼 겁니다. 여기는 강진군 옴천면이라는 곳인데, 사실 현우랑 저랑 차 타고 왔다 갔다 병영면에 가면서 정말 많이 봤던 동네예요. 근데 여기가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여기 이제 마을 입구인데 여기부터 천천히 한번 마을 둘러보면서 또 주인분들 만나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가 마을 입구입니다. 지금 보시면 사실 저는 그 뉴스 기사만 보고 왔을 때는 진짜 차도 한 대도 없고 사람도 아무도 안 보이고 이럴 줄 알았거든요. 시간대가 오후 한 시 정도 돼가지고 가장 더울 때예요. 더울 때인데도 뒤에도 차도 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시는 것 같아요. 한번 앞으로 가면서 마을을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네, 마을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경찰서가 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건물 하나만 덩그러니 있거든요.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여기 안에 뭐 사람이 있거나 그러지 않고 지금 문도 잠겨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마을 주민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인구가 워낙 적다 보니까 주변에 큰 마을에서 순찰을 자주 온다고 해요. 근데 진짜 급할 때 어떡하냐, 또 이렇게 의무의심이 들잖아요. 저기 앞에 가면은 벨이 하나 있대요. 그래서 급할 때는 벨을 누르면은 또 출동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한번 주변을 봐볼까요?
사실 이건 지금 비어있는 건물인 거네요.
그쵸, 빈 건물이죠. 지금 보니까 앞에 씨씨티비도 있고요. 여기 인터폰 사용하는 방법도 적혀 있거든요.
아,
어, 인터폰 들고 있으면 경찰과 자동으로 연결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안쪽에는 아무도 안 계신 상태고요. 살짝만 봐볼까요?
그러네, 안 계시네요.
네.
근데 에어컨 틀- 아, 꺼놨구나.
네. 시계만 켜져 있어요, 시계만. <laughs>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가 저번에 지나가면서 봤을 때는 여기 경찰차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봤어요. 그래서 뭐 치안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뒤쪽 한번 가볼까요? 근데 진짜 좀 엄청 오래된 형식의 그 경찰서 느낌 아니에요? 시골에서 굉장히 많이 보였던 그런 형식인데,
근데 경찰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laughs> 주변이 조금 휑해서 그렇지 아마 여기도 한 이십 년 전, 사십 년 전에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가지고 좀 북적북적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인구가 너무 적다 보니까 사실 여기에 사람 배치한다는 게 인력 낭비잖아요. 그래서 주변 좀 큰 마을에서 이렇게 지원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문득 드는 생각인데 이 모양이 좀 그래도 예뻐서 뭐 세트장처럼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시골 배경인 드라마나 영화에 잠깐 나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경찰서는 필요하니까 일 층은 경찰서 그대로 두고 이 층을 약간 그런 거 잘 활용해서 경찰 카페?
네. 네. 음, 아니면
수갑 채고 수, 그 커피 먹는 그런 컨셉?
<laughs> 좀 컨셉이 너무 과한데? <laughs> 어, 여기 앞에는 생긴 거 딱 보니까 정미소입니다. 아마 가을 되면 그래도 좀 북적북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저희 어렸을 때 이 정미소 앞에 지나가면 참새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음, 맞아요.
그 새 보면서 한번 잡아보고 싶었는데 또 참새가 좀 빠릅니까? 우리가 어떻게 잡습니까? 그냥 구경만 했죠, 멀리서.
아, 신기하다. 너 새 잡고 싶었어?
난 잡고 싶었어. 한번 잡아보고 싶었어. 너무 귀여우니까.
나는 그 쌀 냄새가 너무 좋으니까 쌀 이렇게 한번 퍼서 먹어보고 싶었어요.
어. 아, 또, 네, 막 도정한 쌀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이건 또 시골 사람만 느낄 수 있어요. <laughs> 맞습니다.
그땐 그랬는데 진짜.
아까 밖에서 봤던 건물이 요 건물이에요.
아,
보니까 차도 굉장히 많고 아마 엄천면 주민분들 거의 다 오실 것 같은데?
뭐, 뭐예요?
한번 봐볼까요? 가까이 와서? 아, 게이트볼장. 이제 어, 살짝 도시라고 하긴 그렇지만 도심에 나가면은 야외에 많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뒤, 뒤에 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공원에 있거나 그런데 이제 시골은 또 이제 햇빛도 피하고 하면서 취미생활 즐기시라고 여기 안쪽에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엄청 활기찬데요?
어, 여기가 가장 이 마을에서 아직까지는 북적북적 하거든요. 또 어디가 있는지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기사 내용만 읽고 왔을 때는 <laughs> 진짜 그냥 완전 황폐화된 마을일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러니까요. 어, 기자님들이 문구를 잘 적으셔. <laughs> 그러니까.
바로 둘러싸네.
아, 근데 마을이 느낌이 너무 좋다. 도로도 쭉쭉 뻗어가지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보니까 저기 왼쪽에는 뭐 복지회관도 있고 보건소도 있고 저 끝에는 또 체육관도 있는 것 같거든요. 아까 주민분들 만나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기에서 뭐 탁구 동호회도 하고 뭐 노래교실도 하고 라인댄스도 추고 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우체국이 있는데 지금 보면 이제 문이 닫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오전에만 운영을 하고 오후에는 문을 닫는다고 해요. 그래서 아예 우체국의 서비스를 못 누리는 건 아니고 오전에 좀 일찍 나와가지고 택배도 붙이고 우편도 보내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와, 그러네.
네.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네요. 아, 또 업무 시간 외에는 이제 현우가 저랑 살고 있는 병영 우체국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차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여기에서. 근데 차가 있으신 분들이야 뭐 크게 상관없겠지만 차 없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너무 먼 곳이기 때문에 꼭 오전 시간만 이용을 해야 되는 좀 그런 불편함 좀 있겠네요.
이게 인구가 줄어드니까 이런 기본적인 행정부터 점점 무너지는 것 같아요.
음. 아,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 우체국 직원을 한 명을 계속 넣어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루에 뭐 많은 분이 오실 것도 아닌데 계속 여기에다가 배치를 하는 거는 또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안 그래도 없는 인구가 점점 더 없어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편의시설을 못 누리니까 저였어도 아, 병영으로 이사 갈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건 좀 고민해봐야 될 문제다.
네. 그리고 좌측에는 이제 방범대도 건물이 있고 우측에 학교가 있습니다.
여기 학교 전교생 수가 몇 명인지 아시나요?
그래도
대충 한번 맞춰보세요.
초등학교인가요?
어, 예, 초등학교요.
초등학교면 그래도 육 학년까지 있으니까 한 반당 이십 명 잡으면 그래도 한 백 명은 좀 넘어가지 않을까요?
네. 백 명이요? 인구가 오백 명이라니까요.
아, <laughs> 잠깐만. 다, 다시 할게요. 그러면 잠깐만.
<laughs>
그러면 한 반에 한 다섯 명 치고
육오 삼십.
삼십 명.
삼십 명? 여기는 전교생이 열여덟 명입니다. 작년 기준이에요. 근데 만약에 작년에 기준에 저희가 검색했을 때 걔가 육 학년이었어. 그럼 졸업했으니까 또 없을 수도 있어. 신입생이 없으면. 또 이제 여기 초등학교 좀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 도시 학생들이 여기로 유학을 온대요. 사실 유학이라고 했을 때는 뭐 해외로 나가서 영어 배우고 오고 이럴 것 같은데 농촌 체험을 하기 위해서 유학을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학 온 학생들 수가 한 일곱 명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와, 이 큰 학교에?
네. 근데 저희가 다녔던 시골 마을 학교 중에 가장 예쁩니다. 지금 보면 트랙도 있고요. 잔디구장도 있고요. 학교도 알록달록해서 엄청 예뻐요. 근데 또 여기가 웃긴 게 기숙사가 있대요. 이 초등학교에. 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래서 네, 이제 아이들은 농촌으로 유학을 오고 부모님들은 도시에서 열심히 돈 버시고 뭐 주말에 만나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 같거든요.
초등학교에 기숙사가 있어요. 아, 근데 사실 학교가 제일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누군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이제 새로운 젊은 분들이 오셔야 되는데 그런 분들 들어오시기에는 사실 이런 교육 환경도 무시 못하거든요.
그렇죠. 아무리 인터넷이 발달해가지고 인강 보면 된다라고 하지만 또 그래도 주변 친구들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환경이 좀 돼야 나도 좀 하고 싶고 이런 게 생기는데 나 혼자 오 학년이어봐요. 그냥 놀지 그냥. 초등학교 그냥 와가지고 축구하고 놀죠.
축구도 혼자 해야 되잖아, 그러면.
그죠. 저 골대랑 혼자 노는 거예요, 저랑. <laughs> 야, 옛날에는 진짜 놀이터 부분이 엄청 컸는데 지금은 사이즈가 엄청 작아졌습니다. 우리 그네 한 번만 타면 안 돼요?
아, 좋다.
<laughs>
될까?
세잖아요. <laughs> 아니, 자꾸 그 무게 이야기 나올 때마다 카메라 앵글이 저한테 돌아오는데 그때마다 그 카메라 그거를 탁 쳐버리고 싶네. <laughs>
잘 봐봐요. 동전 있을 수 있어.
와, 아니 요즘 요즘 아이들 카드 쓰나? 아, 뜨끈뜨끈하다. 저 잘 타요.
오.
<laughs>
어, 확실히 반동이 다르네.
어, 골조.
야, 야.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laughs> 내 아이폰. <laughs> 잘 타죠?
네, 우리 쫓겨날 것 같으니까 빨리 갈까요?
아, 네. 아, 멈춰주면 안 돼요?
그래도 어렸을 때 놀았던 짬바가 나오네요. 삼십 년 만에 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습니다.
학교 하나 진짜 기가 막히게 예쁘다.
네. 그리고 학, 그 교사분들도 엄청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좀 느낌이 옛날에는 한 학년마다 다 담임 선생님이 있어요. 그 선생님 다 수업을 하셨잖아요. 근데 여기는 과목마다 교육하는 느낌?
음.
좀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개인 가외 느낌입니까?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한 반에 뭐 한두 명 있을 거니까 그런 느낌이 강할 것 같습니다. 요즘 학교 근황을 좀 봐보니까 강진군 병영면도 마찬가지고 바로 옆에 작천도 마찬가지고 이런 학교들에서 뭔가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도시 학생들이 좀 유학 올 수 있는 환경을 많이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 내 자식들은 너무 공부만 하진 않고 이렇게 시골도 체험하고 많은 걸 경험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보내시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사실 시골 학교 없어질 수도 있는데 아이디어를 잘 만들어가지고 유학 오게 만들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어, 오, 학생이다.
반가워, 인사해 유튜버라고. 안녕.
<laughs> 아, 그럴까요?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요? 어, 반갑네.
아, 근데 말투가 서울 학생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야, 혹시 바쁘니? 아, 아
바빠?
바빠? 잠깐, 아, 아, 바, 바쁘대.
아, 아, 바...
<laughs> 바쁘대. 그럼 선생님이랑 잠깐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저 솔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 저희 시골 소개하는 유튜버인데, 네, 온천면 한번 촬영하러 왔거든요.
더우신데 뭐 하세요? 예. 그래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수고 많으시네요.
혹시 네, 인터뷰 잠깐 짧게 가능하실까요?
인터뷰?
네.
오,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한번 해보시죠. 예.
<laughs> 혹시 여기, 여기 학교 선생님이신 거세요?
예. 아니에요.
그럼 어떤,
배움터 지킴이라고 일종의 이제 뭐 아이들 보안관이죠 뭐.
동네 주민분이신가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지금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본토 사람은 아니에요. 한 일 년 반 됐어요 지금.
온천으로 이사 오신 거예요?
온천 아니고 그 옆 바로 이웃면인데 작천면이라고 있어요.
아,
아, 네.
아세요, 작천면?
네.
거기 유치원 지금 올해 입학생이 하나도 없었대요.
여기 이 학교가요?
예, 그래가지고 그 얘기 듣고 안타까워서.
또 궁금한 게 이제 뒤에 지금 산촌 유학센터라고 보이는데 저기가 이 학교 기숙사 같은 개념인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기숙사가 아니고 부모들이 얘도 지금 거기 다니네, 거기서 사는 애인데 원래 대전에 살아요. 근데 이제 부모들이 이제 보낸 거지, 유학 보낸 거지, 말 그대로. 유학센터죠? 네, 유학, 유학이에요.
네, 유학센터.
실제로 그럼 부모님들은 언제 만나는 거예요?
가끔씩 오시더라고요. 불규칙하게 오시니까 언제 오는 건지는 모르는데
아이들은 반응 좀 어때요? 이렇게 와서 지내보니까.
물어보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하죠. 애들이 엄마들 안 보고 싶냐니까 안 보고 싶고 그게 좋대요. 만족하더라고요.
선생님 세대 초등학교 학생 수는 몇 명 정도 되셨어요?
우리 때는 뭐 서울 사람이니까 그때는 일 부, 이 부 나눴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되죠. 즉 상상이 안 되죠. 한 팔십 명, 백여 명 가깝게 있었어요.
한 반에요?
한 반에. 너무 많아가지고 바글바글했죠, 그때는.
그때랑 지금 모습 이렇게 봐보시면 좀 어떠세요, 마음이?
너무너무 다르죠. 여기 사시는 뭐 오래 사신 분들도 그렇게 말해요. 뭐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는 여기 막 꽉 찼다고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지금은 뭐 너무너무 달라진 거죠.
아, 학생 수는 이제 스물한 명 정도 되네요.
아예 태준 말대로 그 신입생이 없었다고 그러네.
어. 야, 진짜 이게 농촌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봐보니까 옴네코 산촌유학센터라고 있는데 여기가 기숙사 개념으로 운영이 되는 것 같고 부부가 운영을 하신대요.
음.
그래가지고 숙제도 봐주고 밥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아이들은 진짜 잊지 못할 추억이 생기는 거겠는데? 초등학교의 추억이.
그러니까 예. 사실 우리 때로 봐보면 우리 초등학교 바로 앞에 문방구가 있었잖아요. 그 문방구 위치 정도 돼요. 바로 학교 바로 앞에. 그래갖고 여기에서 뭐 애들끼리 맨날 밤에 놀고 같이 숙제하고 같이 공부하고 이렇게 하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네.
분식집 하나 차려야겠다.
아, 그러니까 식당이 문이 닫았네. 옛날에 피카츄 돈가스 먹고 그랬는데.
학생들 시끌벅적 했을 때는 이런 데도 장사가 진짜 잘 됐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주변에 뭐 문방구도 있고 다 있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완전 그 면 수지이기 때문에 또 반대로 가가지고 또 뭐가 있는지 좀 봐볼게요.
어, 동네가 궁금한데 이제?
그럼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동네가 엄청 오래됐다 이런 느낌이 안 들어요.
음. 지금 보시면 도로도 다 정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음.
어린이 보호구역 이렇게 돼 있고, 또 사람 다닐 수 있는 인도도 있고. 오!
오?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
이거 있으면
사실 이거 있으면 된 거거든요. <laughs> 아니, 그 기사 잘못 적은 거 아니에요?
어? 그러게요. 농협 창고도 있고.
네, 농협 창고도 있고.
근데 인구가 좀 적을 뿐이지 동네 자체는 엄청 활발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좀 마실까요?
지갑 갖고 왔어요?
아니요. 갖고 왔어요?
어, 아니, 안 갖고 왔는데요.
계좌, 계좌이체 한번 물어.
아니, 그, 그, 한, 마트라 될까?
그 페이 안 돼요?
애플페이 되나?
애플페이.
<laughs> 아니, 방금 물어봤잖아. 애플페이 되냐고. <laughs> 어, 그 마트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마트가, 오른쪽에는 마트고, 왼쪽은 은행이다.
마트 아니야?
안녕하세요. 뭐 큰 거밖에 없네. 아, 좀 참을까요?
그, 그럴까요?
네.
다, 다음에 옵시다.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 올게요.
와, 근데 신기하다.
어.
농협이랑 마트랑 같이 있네?
어, 처음 봐요.
오.
아마 옛날에는 여기 전체가 다 은행이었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또 사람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일부는 이렇게 좀 복지 차원에서 넣으신 것 같아요. 어, 신기하다, 근데. 근데 이거 있으면 진짜 든든하거든요.
그죠.
더울 때 이렇게 농사, 이제 농번기잖아요. 농사지러 가야 되는데 갑자기 얼음물이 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사러 저기 한 십오 분, 이십 분 갈 수 없어. 근데 여기 딱 있으니까 들렸다가 쏙 가고 이렇게 하면 괜찮죠.
기술이 좋아져서 무인으로 많이 하잖아요. 사실 이런 비어있는 건물들, 아까 그 파출소 같은데 거기를 약간 무인 그런 슈퍼마켓으로 운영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거 도둑질하면 바로 그 경찰 그런데.
그러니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즘 편의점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음.
좀 대기업들이 복지 차원에서 사회적 가치 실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아까 경찰서 이 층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군이랑 잘 협의를 해가지고 한 공간 받아가지고 하면 괜찮죠. 어.
그리고 약간 거기에 가야지만 살 수 있는 뭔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거기에 가야지만 할 수 있는 거, 뭐 옴천면이 그 토하젓으로 유명하대요. 엄청 토하젓을 살 수 있는 거야, 거기 가면.
좋은데?
네. 그래갖고 토하젓 먹고 싶으면 가갖고 쏙 사가지고 딱 가고. 아, 보니까 지금 여기 면 소재지에는 집이 많이 없고 여기 좀 차 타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아까 학교 뒤쪽으로 한 두세 채 있었고, 어, 학교 앞에 한 채 있었고, 여기에서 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이 산을 이렇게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변에 동그랗게 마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도 보니까.
지, 그 주거지는 아닌가 봐요, 여기.
네, 여기는 딱 그냥 보건소 가고 우체국 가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딱 소재지네요. 또 다른 시골 마을이 좀 다르네.
음. 아니, 근데 아까 그 토하가 유명하다 했잖아요.
네.
여기 토하가, 토하가 그 새우잖아요, 새우.
그죠? 그 작은 새우, 민물새우. 응.
그게 왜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아, 이게 또 보니까 여기 옴천면에 한국수자원공사가 댐을 하나 만들었대요. 그래서 그 댐이 만들어지면서 이 주변이 자연적으로 개발이 불가능하게 됐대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여기가 발전이 안 되고 하면서 사람도 많이 빠져나가고 그랬었는데, 정말 아이러니하게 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환경이 또 자연스레 더 좋아진 거예요. 근데 이 토하가 딱 일급수에밖에 안 사는데 여기가 자연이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토하 생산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주민분들은 그 토하를 잡아가지고 이제 생산해서 토하젓을 만들어서 판매하시면서 소득도 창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또 그런 식으로 또 발전을 고민하고 계시구나.
네. 근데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사실 발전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아, 우리 동네는 영원히 안 크는 거 아니야? 좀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또 그 와중에서 새로운 걸 찾아가지고 새로운 것도 창출하신 거잖아요. 또 이걸 봤을 때는 여기에서 새로운 걸 찾으면 되는 거구나, 또 이런 생각도 드네요.
더 발전시키면 괜찮은데요? 스토리도 괜찮고.
음, 그러니까요. 이 옴천 토하가 유명한 건 저는 잘 몰랐고 많은 분들 모르실 거예요. 근데 이런 자연, 개발 안 되는 이 청정 자연에서 나란 새우 가지고 토하젓을 만들었다 하면은 굉장히 건강해 보이잖아요.
그쵸.
이거 뭐 링크 하나 받아가지고 좀 판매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저희가 판매하지 않더라도 옴천 토하젓 검색해가지고 구매 하나씩 해주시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삼겹살에 먹으면 기가 막히거든요. 쌀밥에 딱 해가지고 하, 먹고 싶다.
근데 이제 어디 갈까?
어...
돌아볼 때 다 돌아온 것 같은데?
다 돌았다. <laughs> 그럼 마무리 할까요 이제?
아니, 사실 그래요.
<laughs>
인구가 가장 적은 동네라 돌아볼 때 다 돌아온 것 같아.
네. 네, 그러니까요. 다 돌았네요. 사실 이제 기사만 보고 왔을 때는 아, 오늘 아무도 못 만나겠다, 아무도 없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와서 봐보니까 마을도 굉장히 이쁘고 정돈 잘 돼 있고, 여기 학교 같은 경우는 산촌으로 유학을 많이 온다고 하는데 또 이렇게 시골에 관심 있는 부모님들이 이렇게 시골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아이들이 이 시골 자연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도 좀 보고 느끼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골이 북적북적일 때까지 오진 오진다는 계속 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 넓어졌어, 몸뚱아리가.
그래? 요즘 제대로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아, 다르다 야. 아니 어깨 빡 여기, 여기 좀 올라왔는데 여기가? 그럼 왜 안 하지 너?
그래? 왜 안 해?
안 하는데 왜 올라오냐?
<laughs> 잘못했나 봐.
아, 다 시원하고 좋다.
아, 이게 이런 데 카페 하나 있으면 좋잖아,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까 학교 근무하시는 분이 기업을 보내야 된다 했잖아요. 이 기업이 내 생각에 통째로 보기 좀 힘들 것 같고, 그 분들을 위한 공간을 이런 시골에다가 좀 만들어 놓는.
뭐 좀 지사 개념으로?
네, 약간 지사 개념.
어.
근데 사실 이 공간 매입하는 비용이 그 대기업 입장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으니 정말 예쁘게 거기 고쳐놓는 거 매입해가지고. 그래서 우수사원을 여기로 한 달에 한 번씩 순환 근무처럼 돌리는 거예요. 정말 예쁘게 고쳐놓고 일 층에는 카페, 이, 삼 층은 이 직원분이 거기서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주는, 잠도 자고 그거를 만들어 주는 거야. 진짜 기깔나게. 우수사원이 여기로 사실 휴가 겸 일하러 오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에스엠을 해봅시다. 에스엠 카페가 되는 거야.
아, 그러면 뭐 연예인 오고?
카이나 한 달에 한 번, 한 번씩 온다더라.
아, 그러면 무조건 오지. <laughs> 줄, 줄 서볼걸, 여기.
아, 아직 시
와, 그러면 카리나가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커피, 커피 내려주시고, 여기 병영면까지 차 주실걸, 진짜로? 아, 그 아니면 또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조금 젊으신 분들이 계셨잖아.
응.
그분들이 또 여기 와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또 제공해주면은, 운영하는 직원들은 마을 주민분들 해주시면은, 어,
기가 막힌 거죠. 막 어마어마한 건물을 막 짓는 것보다 차에 이렇게 비어있는 데랑 그런 쪽으로 활용하면 난 좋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 뱅크야.
괜찮죠?
좋아요. 저는 카리나 오면 무조건 올 것 같아요.
난 아, 카리나를 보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지만,
네. 근데 이거 영상 에스엠 보셨으면 좋겠는데, 기업이 이런 찾아보려면 좀 귀찮고 힘들 수도 있잖아요. 알기 어려우니까 차라리 군에서 유휴 공간이 있다, 그럼 그런 공간들을 미리 제한을 하는 거, 역제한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진짜 한 달에 한 번 카리나 온다더라.
음.
이 소문이 나.
음.
그거 한 번. <laughs>
소문 한 번 나면 끝나는 거거든. <laughs>
와, 근데 진짜 카리나 온다면 얼마나 좋을까? 거기 엄청나네.
엄청 좋죠.
그만, 촬영 끝났다 아까?
<laughs> 아니, 그 집중력 한 개 왔어. <laughs>